누가 막 나 열심히 들고 가고 있다가 갑자기 떨어져가지고 막 시체 굴러다니다가 어디에 딱 박혔는지 나
어, 어.
어,
지금 화면이 까맣다니까?
어, 너 어딨어, 정훈?
어, 악몽을 꿨어. 내가 곰한테 맞아 죽는 꿈을 꿨어.
아, 나 그냥 부활할게.
아니야. 내 땅을, 나 삽을 들고 와서 네 시체를 파헤쳐야 돼.
안 돼, 너,
그냥.
정은 네 목숨보다 마체테 값이 더 비싸다고.
이 안에 있나?
야, 밤이 됐는지 나 점점 화면이 파래져.
정훈 들려?
<laughs> 어, 들려.
우리 발소리가 들려, 정훈?
야, 여기 있어.
<laughs> 너 이 안에 있는 것 같아.
여기 있다고. <laughs> 여기 있다고. 나 점점 이제 목소리도 안
어, 여기 있다.
어, 찾았어?
나와.
나왔다.
찾았어?
오오오.
오, 찾았다.
찾았어, 찾았어.
아저씨, 여기서 자면 입 돌아가.
어.
Hey, you. You're finally awake.